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영상은 운동화 하울입니다. 기다리셨는지? <laughs> 어, 운동화 사실 뭐 사계절 다 신는 뭐 데일리템이지만 그래도 여름 뭐 이렇게 날씨 더울 때 이럴 때 어울리는 좀 스타일이 따로 있죠. 그래서 제가 올해 여름에 신으려고 사모았던 운동화들을 하고 제가 여름만 되면 잘 꺼내 신는, 꾸준히 신는 운동화들하고 합쳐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아식스 제품이에요. 아식스 젤 천구십 화이트 실버 그레이가 들어간 제품인데 제가 이거를 왜 가장 일 번으로 소개시켜 드리냐, 제가 오늘 갖고 온 것 중에 가장 손이 자주 가요. 그만큼 옷에 뭐랄까 크게 옷을 가리지 않고 스커트, 뭐 팬츠, 쇼츠, 데님, 뭐 원피스 정말 다양하게 코디가 잘 되는 아이템이라서 제가 이거 가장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여름 운동화는 약간 통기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쉬 앞에 어, 이런 부분이나 가벼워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뭐 약간 어, 양말 신거나 양말을 신지 않으면 약간 그런데 양말 신고 나가도 막 발이 왜 이렇게 안 통해서 발 안이 이렇게 텁텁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거의 없고 너무너무 가볍고 편해요. 컬러 조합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화이트가 베이스인데 거기에 진한 그레이, 그다음에 뭐 실버, 그레이 이런 게 섞여 있어서 딱 보면 운동화가 더워 보이지 않아요. 그냥 시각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밑창 부분 이런 데도 얘가 좀 꽤 높죠? 그래도 엄청 가볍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약간 땅바닥에 붙어있는 느낌이 아니기도 하고 쿠션감도 좋고 그래서 컬러 조합 자체가 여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특히 앞코 부분에 여기 메탈릭한 실버 소재 보이시죠? 여기나 뭐 여기 이 부분이나 군데군데 메탈릭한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랑 그레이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메탈릭한 포인트 때문에 신으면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기도 하고 이런 포인트 때문에 뭔가 좀 더 시원해 보이고 좀 감각적으로 보이고 그래서 여러모로 여러모로 데일리 룩에 너무너무 잘 신게 되더라고요. 코디는 그냥 무궁무진해요. 그냥 보통 여름 데일리 룩에 그냥 신으면 되고 뭐 바이커 쇼츠나 뭐 아주 짧은 데님이나 미니스커트에 약간 발목까지 올라오는 어, 양말 같은 거 신고 신으면 너무 산뜻해요. 예쁘고, 아니면 그냥 와이드 팬츠, 뭐 나일론 팬츠, 조거 팬츠, 약간 애슬레저 룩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 스타일링 하기 좋고, 그거 아니더라도 완전 feminine한 스커트, 뭐 원피스 이런 거에 신어주면 뭔지 알죠? 그 느낌. 어, 아식스 운동화들 좀 핫하죠. 많이 보이고 많이 신고 코디샵 같은 거나 뭐 이제 패션 인플루언서들 보면 이런 거 코디 많이 한 거 보실 텐데 워낙 모양도 많고 컬러도 많아서 좀 고민되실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무조건 좀 베이직하고 무난하고 여러 군데에 그냥 무조건 돌려입기 자주 할 수 있는 걸 원한다 하면 저는 요거 어, 이 컬러 어, 추천드리고, 그 다음은 아디다스 가젤이에요. 가젤도 핫하죠. 삼바도 핫하고 제가 선택한 컬러는 하늘색 베이스에 엄청 예쁜 버터 옐로우가 포인트로 들어간 컬러인데 아, 이거 진짜 아, 너무 이뻐요. 앞코나 이런 데 보면 스웨이드가 소재가 섞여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스웨이드가 섞여 있어도 더, 전혀 더워 보이지 않는 게 버터 컬러 옐로우나 밑창 컬러가 되게 밝잖아요. 그래서 뭐 전혀 덥거나 답답한 느낌은 없고 오히려 이 스웨이드 텍스처가 주는 이 느낌이 이렇게 좀 입체감이 생겨요, 신발에. 그래서 신발이 그냥 예뻐요, 신으면. 메쉬 소재가 있다든지 약간 뭐 통기성이 좋은 소재라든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답답함이 있기는 해요. 굳이 이제 이런 메쉬가 들어간 운동화랑 비교를 하면 그거에 비하면 답답한 느낌은 있지만 컬러감이나 이 스타일 자체가 좀 얄쌍하고 막 이렇게 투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신었을 때 포인트 컬러로 코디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라 제가 요걸로 요즘 코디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코디는 화이트 스커트 있죠. 이번에 화이트 스커트 엄청 지금 트렌디하고 유행이고 많이 많이 나오는데 화이트 스커트 이거 그냥 신잖아요? 그냥 핀터레스트야. <laughs> 그래서 화이트 스커트 코디 너무 예쁘고 또 잘 어울리는 컬러가 그레이예요. 그레이 팬츠나 뭐 청바지 입고 그 위에 내가 뭐 그레이 티셔츠나 이렇게 입었을 때 그레이와 이 스카이 블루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레이 옷에 입었을 때 또 예쁘고, 이거는 컬러 때문에 제가 여름 운동화로 추천을 드리지만 사실 얘는 저 사계절 운동화로도 추천드려요. 뭐 스웨이드 질감이나 이런 어떤 것들이 특별히 어떤 계절을 타지 않는 그런 소재이기도 하고 색깔 때문에 대신 여름에 좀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봄, 가을, 겨울에도 약간 산뜻하게 포인트 주면서 신기 너무너무 좋아요. 그 다음은 뉴발란스입니다, 여러분. 어, 천구백육 모델인데 저는 실버 그레이 컬러예요. 사실 뉴발란스 신발이 제가 운동화 브랜드 중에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해요. 왜냐면 디자인이 예쁘고 뭐 이런 거는 둘째 치더라도 그냥 발이 너무 편해요. 어떤 운동화를 신어도 저는 뉴발란스만한 착화감을 못 찾겠어요. 그래서 전 시즌만 되면 뉴발란스 운동화 구-, 늘 구경하고 한두 개씩 좀 사거든요. 근데 제가 요번에 선택한 건 실버 그레이인데 전체적으로 그냥 실버랑 그레이예요. 그냥 굽도 그레이, 여기도 찐 그레이, 뭐 연한 그레이, 거기에 실버 액센트가 들어가 있고 끈도 그레이예요. 메쉬 소재 들어가 있거든요. 되게 굵게 들어가 있어요. 짜임이 이렇게 넓어. 그래서 여기, 여기 군데군데 메쉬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통기성 좋고 가벼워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어느 정도 굽이 있어요. 그래서 좀 제가 아까 아식스 설명하면서 그랬지만 너무 땅바닥에 붙어있는 느낌 말고 약간 어, 그런 느낌도 너무너무 좋고, 실버랑 그레이만 들어간 운동화라 얘는 신으면 이, 이 신발 자체에 좀 존재감도 있고 신발 자체, 자체로 룩에 좀 느낌이 들어갔다, 좀 박았다, 느낌이 박혔다, 약간 그런 신발이에요. 아식스랑 비교를 하면 아식스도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어쨌든 화이트 컬러가 베이스인 제품이라 그냥 베이직하게 여러 옷에 두루두루 가는 느낌이면 얘는 그레이 포인트를 줬다, 실버 포인트를 줬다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신었을 때 그 실버 그레이 느낌, 쇠 느낌 그거를 확실하게 넣어줄 수 있는 피스라서 코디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차가운 쿨 톤 컬러의 옷이나 아니면 이게 실버가 강하기 때문에 블랙 뭐 긴 바지, 블랙 와이드 팬츠나 뭐 블랙 데님이나 여러 가지 블랙 바지에 얘가 딱 요만큼 보였을 때 실버 존재감이 되게 잘 나면서 스타일리시하거든요. 그래서 블랙 팬츠 코디 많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라 할 만한 그런 신발이에요. 그 다음은 제 최애 운동화 중에 하나예요. 바로 나이키 줌 보메로인데 제가 지금 이거 이 년째 신고 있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편해요. 이거는 거의 제 뭐랄까 그냥 기본 운동화, 뭐 오늘 어떡하지 뭐 입지 하면 그냥 선택하는 그 운동화예요. 요것도 메쉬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신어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발, 편, 발 너무너무 편하고 가볍고, 그래서 제가 여행 갈 때도 신고 가거나 캐리어에 꼭 챙기는 운동화고, 뭐 옷을 봐도 뭐 진짜 뭐 캐주얼하게 애슬레저룩으로 막 그렇게 막 입을 때나 스커트 입을 때나 어떻게 입어도 여러 군데 되게 잘 붙는 운동화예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화이트가 들어있는데 그레이 조합이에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보여드린 아식스 운동화 있잖아요. 아이고. 이제 얘랑 비교를 해보면 얘랑 얘랑 보면 화일이 확실히 아식스가 좀 화이트가 확 튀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레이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근데 약간 성격이 덜렁이라 <laughs> 화이트 운동화를 약간 겁내하거든요. 진짜 금방 더러워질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화이트랑 그레이가 적당히 약간 그레이 파트가 더 많은, 그래서 제가 좀 안심하고 신는 운동화기도 해요. 줌보메로 너무너무 애정하고 좋아해서 이것만 따로 제가 리뷰를 하나 했었거든요. 여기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모든 디테일을 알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참고하시고, 이거는 그냥 휘뚜루 마뚜루 막 손 막 가고 약간 좀 막 신어도 되는 <laughs> 막 더러워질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데 화이트 그레이 섞여 있어서 여름에 신기 좋고 메쉬 소재 통기성 좋고 이런 여러 가지 두루두루 다 합격점인 그런 운동화예요. 그 다음은 나이키 에어포스 원인데 이거야 뭐 classic of classic이고 말이 필요가 없는 운동화죠. 근데 사실 소재가 약간 가죽? 어, 뭔지 알죠? 이렇게 좀 두꺼운 소재예요. 그래서 뭐 통기성이 좋거나 막 엄청 발이 가볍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너무 이거는 일 년 내내 어떻게 입어도 성공할 수밖에 없는 신발이고, 특히 이런 all white 운동화도 여름에 손이 갈 수밖에 없어요. all white가 필요하거든요. 그냥 룩을 입고 운동화 all white가 필요할 때가 있어. 그럼 무조건 저는 에어포스 원이에요. 운동화 자체가 무게감도 느껴지고 계절감도 완전 여름 계절감은 아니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와이드 팬츠나 뭐 이렇게 데님이나 입고 상의 완전 sleeveless로 상의 노출을 좀 해. 스킨을 날려. 그 다음에 신발을 포스를 딱 넣어주면 또 밸런스가 잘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코디 자주 하고, 포스의 장점은 어, 룩에 입었을 때 깔끔함을 더해주면서도 스포티함을 잃지 않는? 그러니까 너무 막 헤비하고 chunky하게 생긴 운동화가 아니어서 그냥 깔끔한 뭐 블랙 슬랙스나 뭐 네이비 슬랙스나 뭐 그런 데 딱 받쳤을 때도 이렇게 되면 뭐 출근룩으로도 너무너무 다 가능하고 스커트, 뭐 원피스 이렇게 밑에 입어도 이 운동화가 가진 깔끔한 화이트의 느낌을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너무너무 잘 신을 수 있는 운동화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최근에 산 거, 그 다음에 매년 잘 신는 거 같이 보여드렸는데 어, 다들 너무너무 이쁜 코디템들이에요. 코디 너무 쉽고 저는 돌려입기를 되게 자주 하기 때문에 어, 돌려입기가 잘 안 되면 잘 안 사고 있어서 <laughs> 다들 알찬 아이템들이니까 참고하시고, 저는 운동화들 다 제 친구가 운영하는 쇼핑몰에서 사거든요. 제 절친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늘 디스카운트를 줘요. <laughs> 그래서 저는 거기서 사는데 어, 그래서 광고는 아니고 제 친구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보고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 음, 놀러 오셔서 그쪽에서 뭐 하고 싶은 얘기든 궁금하신 점이든 그쪽으로 오셔도 되고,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빨리빨리 올게요. 안녕!